자가격리를 당했다. 친구 집에 놀러갔다가 친구의 지인을 함께 만났는데 그 사람이 나와 만난 다음날 술집에서 술을 먹고 몸이 이상해서 월요일에 같이 술 먹던 일행과 검사를 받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한다. 나는 그냥 확진 판정일로부터 잠복기 2주 내에 밀접 접촉자로 판명되어 그저 매뉴얼대로 자가격리 처리당했다. 역학조사를 했지만 확실한 판정 따윈 없었다. 9월 18일에 2차 백신을 맞았다. 항체 형성기간인 2주가 지나면 접촉자여도 자가격리를 하지 않는데 접종한 지 2주가 되지 않아 자가격리를 피할 수 없게 되었다. 원래 9월 4일에 2차 백신이 예정돼 있었다. 내가 원해서 늦게 맞은 것도 아니다. 백신이 부족하다고 아무런 연락도 없이 자기들 맘대로 2주 뒤로 미룬 거였다. 원래 일정대로 맞았으면 자가격리도 당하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일개 시민인 나는 이 부조리한 상황을 따지지 못했다. 통제에 잘 따른 사람과 따르지 않았던 사람들 모두 사연이 없는 사람이 없었을 테니 알량한 시민의식을 갖고 순응하기로 했다. 이 영상은 모든 일정을 폐쇄당한 채 집안에 갇혀있으니까 심심해져서 만들게 되었다. 알고리즘을 탄 사람들은 심심한 위로를 보낸다. 자가격리 통보를 받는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걱정은 내 개인 스케줄이었다. 먼저 학교 수업이었는데 실기 과목은 비대면일 경우 접속만 해놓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대면 수업에 참여하지 못할 경우 매우 치명적이었다. 그리고 직장 문제였는데 회사 사무직이 아니라 몸으로 직접 뛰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내 공백이 꽤나 크게 다가왔다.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 나쁜 건 아닌 것 같다. 마지막으로 당장 이번 주 토요일은 내 생일이었다. 그 외 운동과 취소된 데이트 등 여러가지가 나를 괴롭혔다. 데이트는 거짓말이다. 아무튼 답답한 격리 생활 중에 이렇게 주저리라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마운 일인 것 같다. 원래 이 영상도 막상 만들려니 귀찮아서 만들기 싫었는데 사실 일을 하면서 영상을 너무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게 주 업무가 아닌데 아마 이렇게 짧게 한 편에서 두 편 정도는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말해놔야지 뭐라도 하지. 그럼 모두 몸 건강히 격리당하지 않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안녕?